기름가자미예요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기름가자미인데 감포항에서 저희들이 경매를 받아서 작업을 해서 반건조를 만듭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고객님들한테 급냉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. 그러면 받으시면 이렇게 저처럼 꼬리 자르고, 아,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, 자, 꼬리 자르고 날개를 잘라줍니다. 자, 요렇게 가시가 날개가 있으면 좀 지저분하니까 요렇게 잘 다듬어 줍니다. 기름가자미는 특유의 고소한 맛이 있어서 구워 놓으면 참 맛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이렇게 지느러미도 떼고 날개도 떼고, 다 지느러미를 제가 손질을 안 했네요. 이게 참가자미랑 조금 틀려서, 음, 참가자미는 살이 도톰하거든요. 도톰한데 기름가자미는 살은 그렇게 도톰하지는 않는데 구워 드시거나 졸여 드시거나 이러면 참 맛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꼬리를, 꼬리를 또 자르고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손질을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, 이렇게 손질이 다 되었죠. 그러면 이거를 버리고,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시면 물기가 어느 정도 조금 말랐거든요. 제가 한번 씻었기 때문에 물기를 조금 닦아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다 놓으시면 다 이렇게 하시면, 제가 조금 어설픕니다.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조금 하시고, 그 다음에 칼집을 살짝 내어주세요. 칼집을 이렇게 구워 드실 때 좋게끔 칼집을 이렇게 살짝 뒤에도 자, 이렇게 하시고, 또 이것도 자, 칼집을, 그러면 구우면 안에 열기가 들어가서 맛있게 구워지겠죠. 자, 기름 가자미는 무 넣고 졸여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구워 드셔도 담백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림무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자미를 넣고 많이 졸여 먹습니다. 음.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 고기 구워 드실 때 드시는 거 있죠? 뿌려 드시는 거 허브솔트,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간을 해줍니다. 조금씩 심심하게. 얘는 그 고등어랑 또 틀려서 비린내가 안 덜 나거든요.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밀가루나 이런 거, 카레가루나 이런 거 묻힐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후추도 살짝 톡톡톡톡톡톡 후추도 이렇게 뿌려줍니다. 어차피 여기 보시면 허브솔트에도 후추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를 조금 좋아하는 편이라서 후추도 좀 뿌려줍니다. 생강가루 있으면 참 좋겠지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구워서 드시. 저희 집 불이 조금 어둡네요. 자, 식용유를 조금 듬뿍 주세요. 듬뿍. 자, 후라이팬에다가 약간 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기름에 튀기듯이 구워주시면 참 맛있습니다. 어느 정도 열이 조금 오르고 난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가자미를 넣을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이렇게, 자, 이렇게 오, 이게 돌아갑니다. <laughs> 보시면 뚜껑을 닫으셔도 좋지만 저는 이게 익어가는 모습이 보이니까 보겠습니다.
기름에 살짝 튀기듯이 구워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너무 센 불에 제가 했기 때문에 조금 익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자, 살짝 튀기듯이 익혀주세요. 한 번 더 뒤집을게요. 자, 이렇게. 음. 이 경상도 지방은 기름 가자미를 가지고 명절날 제사도, 제사 모실 때, 그 차례상이나 제사 모실 때 이렇게 올라갑니다. 한 번 더 불을 조금 낮춰주고요. 한 번만 더 뒤집을게요. 음, 음, 맛있겠다. 오, 맛있게 잘 익었는데요. 생선은 역시 기름을 조금 듬뿍 두르고 구워주세요.